마루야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마루야. 마루 마루. 한번 끌고. 옳지, 잘한다. 잘 끌래. 아, 레오야. 우리 마루 까미. 와, 와, 와. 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와, 다음 타자. 와, 와, 잘한다. 와. 와, 우리 레오 잘한다. 레오 최고. 레오야. 레오. 우리 레오 잘 탔네. <laughs> 한 번 더 타고 와. 아이고, 타고, 여기 타고 와. 한 번 더 타봐. 잘한다, 잘한다. 와, 와. 와, 잘한다, 잘한다. 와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<laughs> 에이, 이쁘다. 그래. 에이, 이쁘다. 우리 레오 최고. 마루야? 어? 세 명 다 모였네. 아리 또, 아리 안녕, 안녕. 아리 안녕. 마루 최고. 아리야 안녕. 아리야 안녕. <laughs> 까미. 마루야 사랑해. 마루야. 우리 아리. 아리 보자. 아리 안녕. 아리야 안녕. 안녕. 아리야. 아리야 이거 줄까? 안녕. 안녕. 거짓 한번 했는데 거짓말인데. 안녕. 마루? 마루 마루? 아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 좋아. 아 좋아. 아 좋다. 아 좋다. 우리 마루. <laughs> 마루 신난다. <laughs> 마루. 아리. 아리야. 안녕. 안녕. 또 앙한다. 까미. <laughs> 아 이쁘다. 우리 까미도 예쁘다. 우리 레오는 뭐하나? 레오 잘한다 해라. 레오 잘한다 잘한다 해라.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. 누가 잘하는 거 보자. 잘한다 잘한다. 까미가 잘하나 레오 잘한다. 오 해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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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이고 잘한다. 까미 잘하네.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. 와 와 와 와 와 와 와. 까미 최고. 와 잘한다. 최고 최고. 까미 최고. 우리 레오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느라고 이 눈썹이 날리면서 다닌다. <laughs> 그래 비비고 또 날랐다. 아이야 밥 먹어. 아이야 아이고 이쁘다. 아, <laughs> 그래 사랑해. 까미야 안녕. 와 와 와 와. 아이고 잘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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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 잘한다 하자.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. 아야 아야.
왜? <laughs> 아야. <laughs>